안녕하세요. 꼬니입니다.
안녕하세요. 꼬니 아빠 뽀니입니다.
네, 오늘은 네, 입양하세요 할 겁니다.
이벤트를 할 겁니다. 이벤트.
네, 오늘 입양하세요. 맨날 키우기만 하고 그래서 이벤트를 할 건데요.
네.
네, 저희 아빠 집이 해적집으로 바뀌었어요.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해적집으로 일부러 바꿨어요.
네. 자, 그래서
어디가? 근데
근데 아빠 집
아빠 집 여기 바깥에.
그래 바깥
나가기.
어디야? 바깥에?
자, 이쪽으로 와.
응?
아빠 집은 여기. 짜잔. 여기가 아빠 집이고 이벤트 진행을 할 거예요. 이벤트 미션을 수행을 하면 타는 물약과 나는 물약 그리고 커다란 상자가 있어요. 자, 꼬니야.
응.
일단 이걸 받아. 거래 좀 해줄래?
뭐? 어, 알았어. 응, 나는 물약? 타는 물약? 선물?
이렇게. 자, 거래가 됐고요. 자, 이제 미션을 수행하는데 미션을 끝마친 사람은 아빠가 꼬니한테 가서 선물을 받으라고 할 테니까 아빠가 주라는 선물을 주면 돼.
응. 응.
알았지?
응.
자, 미션은 우리가 여기 나가기에서
응.
목이 마르니까 물을 한 잔 갖다 주는 사람, 물을 한 잔 갖다 주는, 목이 마르니까 물 한 잔만 달라고 해서 물을 갖다 주는 사람한테
응. 응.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자격을 주자. 어때?
나는 배고프다고 해야지.
그래. 그럼 꼬니는 배고프다고 해서 밥, 뭐 음식을 주는 사람, 나는 물을 주는 사람한테 미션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한번 줘볼게요.
응.
자, 거기 앉은 거야?
응.
나도 액션 앉기. 자, 해볼까?
응.
목이 말라요. 물 좀 주실 분 안 계신가요? 자, 이렇게
응.
해서 일단은 물을 갖다 주시는 분한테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지어줄게요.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응?
응? 우와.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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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꼬니야, 이 사람이 나한테
응. 응.
물을 줘서 미션을 수행을 할 거야. 자, 꼬니야, 같이 가자. 아빠 집으로.
응.
이 사람을 가족에 좀 초대시켜 줄래?
응.
가자. <laughs> 꼬니야, 가자.
오세요. 가족 초대할게.
가족 초대했어.
아, 나한테 먹을 거 준 사람 있어서.
한 사람에 한 명씩 미션을 하자.
응. 왜 안 따라오지, 이 사람? 자, 여기로 들어가고.
<laughs> 이 방으로 들어왔어.
자, 그래.
어? 어디로 갔지? 응.
해. 침대에 누워 냠냠 맛있는 햄버거라고 해주세요. 맛있는 햄버거 냠냠. 네. 오세요.
별방이었지?
아빠,
이 사람 미션 수행했어.
나도 지금 이 사람 수행했거든?
그래?
응. 일단은 거래로
타는 물약이야.
이번엔 타는 물약 드려야지.
타는 물약에 당첨되셨어요. 꼬니야,
응.
이 사람한테 타는 물약 줄게.
응.
<laughs>
자, 햄버거. 냠냠 맛있는 햄버거 냠냠. 맛있는 햄버거 냠냠. 성공! 자, 오세요. 응. 통과. 나 아직 선물 하나 남았어.
미션 수행했어?
응. 나 선물 남았어, 이제.
이 사람은 뭐가 당첨됐어?
이 사람 나는 물약.
나는 물약이 당첨됐어?
응.
그래?
꼬부?
<laughs> 자, 와,
나 아직 하나 남았는데?
응?
나 아직 한 번 남았어.
어떤 거 남았어?
나 이거 선물 남았어, 선물.
응. 선물?
응.
자, 또 미션 수행하러 가자.
응. 다음 미션 수행자는 누가 누가 될까나? 아빠는 선물 안 남았어? 선물 줬어?
선물 하나 줬어, 타는 물약.
응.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laughs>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음식 주실 분이 혹시 나타나면 아빠 집으로 데리고 와.
응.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카페의 알바생 구미호는 누구야?
햄버거 주신 분? 님이에요? 님이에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아빠 나 한 번 데려왔어.
한번 데려왔어?
응.
종수님이야?
응.
자, 중수님.
고르세요. 고르세요. 오! 다들 왜 이것만 하지? 응? 햄버거 먹고 있어.
냠냠.
말해주셔야 해요. 다시. 여기. 맛있는 햄버거 냠냠이라고 말하셔야 해요. 냠냠 맛있는 햄버거 냠냠.
<laughs>
성공!
자, 선물 확인하러 가자고 하자, 이거.
자. 어디 가세요? 어휴.
선물 확인.
네.
주는 거야 벌써?
응, 줬어.
뭐 줬어?
마지막 남은 거.
뭔데, 선물?
어.
선물 상자?
응.
어. 나무방은 선물 상자야.
응.
자, 꼬니야, 거래.
왜?
아빠가 타는 물약 있지, 꼬니?
어떤 사람이, 내 동생이 타는 다시 줬어.
응. 뭐?
타는 물약.
꼬니한테?
어.
왜?
몰라.
미션은 나가기 위해서.
한 번 더 구하러 가볼까? 오, 음식 많다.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자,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누가 나한테 음식 주실 분?
줬어, 누가?
어? 줬어.
줬어?
응.
누가 줬어?
아까 한다고, 저도 한다고 한 사람이 주셨어. 자.
아, 그래? 그러면 그 사람한테 주면 되겠다.
응.
자, 미션을 수행해 주시고. 아, 아까 이 사람 근데 냉장고 뒤에 있는 거 글씨 다 읽었는데, 선물.
응.
그래서 <laughs> 건방으로 바로 들어가. 건방이 나는 물약인데, 응?
잠깐만. 아빠, 나 잠깐만.
응?
아빠!
응.
잠시 무슨 일이 있었어.
자, 선물 확인해보자.
오세요.
이쪽. 꼬니야, 이쪽으로 와야 돼.
어디?
여기 냉장고 있는데, 아빠. 자, 짜잔. 건방은 나는 물약. 여기 써있지? 확인하라 그래. 그리고서 줘야 돼. 막 주지 말고.
아빠, 그거 빨리 말해줬어야지.
건방은 나는 물약.
아빠가 안 치워줬잖아, 이거.
자, 이제 나는 물약을 줘.
어, 됐다.
줬어?
응, 지금 거래해가지고 지금 수락 기다리고 있어. 수락!
축하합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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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축하해요. <laughs> 이게 꿈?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가지고 있는 <laughs> 나는 물약, 타는 물약 전부 다 이렇게.
근데 아빠 나 아직 타는 물약 남아있는데?
그런데 그 타는 물약은
응.
혹시 또 다른 사람이 나는 물약을 또 선택할 수도 있으니까.
응.
<laughs> 흥하래. 고마워요. 꼬니뽀니 채널 흥하래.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근데 혹시 어떤 사람이 타는 물약을 또, 아니, 나는 물약을 또 선택해서 하면 우리 나는 물약이 지금 없잖아.
응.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접자.
응.
자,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는 물약, 타는 물약, 이렇게 미션을 수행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마무리해주세요.
여러분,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끝!
끝.